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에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이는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나, 살려니와 아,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너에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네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또 그가 정말로 나의 이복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아멘.
기도응답이 좀 빨리 되면 좋겠는데, 그쵸? 왜 이렇게 더딜까? 아, 우리 소중한 사람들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중보기도 훈련을 시킵니다. 중보기도 훈련이 뭐냐? 아, 앉아있는 겁니다. 기도 자리에 앉아있는 거. 근데 그 기도 자리에 앉아있을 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아니, 내 병도 이렇게 중한데 누구 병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냐? 힘들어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이 중보기도하는 것이 참 힘든 게, 내가 삶이 힘들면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어려워요. 내가 잘 되면 잘 기도할 수 있지 않겠어요? 이게 바로 중이 제 머리 못 깎는 거죠. 내 삶의 문제도 해결이 안 됐는데 아, 누구를 도와주냔 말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면 참 희한한 본문이에요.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그 집안의 태의 문이 어떻게 열렸냐? 아, 어떻게 됐냐? 열렸다는 거예요. 애를 낳았다 이 얘기예요. 애를 못 낳는데 애를 낳았다. 근데 아브라함 자기는 뭔데요? 자기는 아직도 아이가 없어요. 여러분 이십 장이 나왔는데 벌써 애 낳은 줄 알았죠? 놀랍게도 아직도 애를 못 낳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죽은 사람도 살아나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병든 자만 고치는 게 아니라 죽은 사람도 살아났단 말이에요. 자기 몸에 가시가 뭔지 모르겠는데 자기의 이 병을 위해서 세 번이나 기도했다. 근데 왜 주님은 그래, 네가 남들을 많이 고치는데 너 병을 왜 못 고치겠냐 하는 게 아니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야, 진짜 중이 제 머리 못 깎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이 모든 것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 응답은 여러분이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기도 응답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바울에게 얘기했던 것은 정말로 바울에게는 그 은혜가 그에게 족한 거예요. 내가 응답이 되든 안 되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느냐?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있느냐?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이 거하는 것을 옮기는 게 나옵니다. 일 절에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였다.
자, 이전 상황을 되짚어보면 어떤 일이냐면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헤어질 때에 조카 롯과 헤어질 때에 아브라함은 헤브론 마므레 상수리 숲에 상수리 나무 곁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이제 롯은 소돔에서 잘 살아가고 있는 줄 알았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소돔이 멸망했습니다. 소돔만 멸망한 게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이 주변 국가들이 멸망했어요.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내렸어요. 아, 그리고 결국엔 롯은 어떻게 됐느냐? 그 트라우마를 못 이기고 굴 속에 들어가 살아요. 아브라함도 견디고 살 수 있을까? 아브라함은 왜 마므레 상수리 숲에 살다가 옮기게 됐을까? 똑같은 마음이에요. 거의 거류할 수가 없는 거죠. 물론 유목민이다 보니까 옮겨야 되겠지만 참 마음이 어려운 상태입니다. 왜 어려운 상태냐면 하나님이 너무 자주 약속을 하셨어. 마므레에 머물 때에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내가 이걸 다 주겠다. 다 주겠다고 했는데 지금 자기는 어떤 상태냐? 땅 한 평도 없는 상태예요. 결국에는 거기서 머물 수도 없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다 불타서 없어지고 누구에게 가서 양을 팔고 누구에게 가서 생필품을 사고 할 수 있겠습니까? 거기는 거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는. 이제 다시 또 이집트 쪽으로 내려가는 그런 수순이죠. 아직도 나그네입니다. 나그네. 애도 없고 나이는 너무 많아서 <laughs> 말도 못하겠네. 일단 구십구 세 이하 맞세이 금지야. 야, 이건 뭐 구십구 세 이하는 절망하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지낼 수가 없어서 내려가는데 문제가 뭡니까? 곳곳에 이 도시들은 생명의 위협을 하는 그런 곳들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만 무법한 도시가 아니라 당시 고대 근동은 다 이렇게 무법한 도시. 남자가 들어와도 윤간하겠다고 그러고 여자가 들어와도 뭐 마찬가지죠. 근데 사라가 나이는 너무너무 많은데 문제가 하나 있어.
예뻐요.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야. 그래가지고 또 아브라함이 제 버릇 못 고치고 아내한테 당신은 나의 누이라 하시오. 나를 은혜를 끼쳐주시기를 원합니다 하고 이제 들어갔어요. 아, 그래가지고 아니나 다를까 또 아비멜렉이 보니까 예쁜 자매님이 오셔가지고 나이는 많지만 아, 이걸 또 뺏어가네요. 또 뺏어갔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개입하시죠. 아비멜렉에게 하나님이 꿈에서 뭐라고 하느냐? 야! 그 여인은 남편이 있는 여인이야. 이십 장 삼 절에 그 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을 거야. 너 죽을 거야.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네. 그래서 하나님이 거의 뭐 아비멜렉을 멱살 잡고 이제 너 죽을래? 하시니까 놀래가지고 아브라함한테 재물까지 다 싸가지고 그 주변에 각 자기가 사고, 살고 싶은 데 가서 살라고. 네가 원하는 데 가서 살아라 라고 호의까지 베풀어 주죠. 자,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기도를 해줍니다. 이게 참 재밌는 장면인데 이십 장 십칠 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어떻게 하셨어요? 예, 치료하셔서 출산하게 하셨다. 출산하게 하셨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아비멜렉에게 이렇게 소개했었습니다. 칠 절 말씀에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누구라고 그랬어요? 선지자다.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을 알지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겁쟁이라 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지자다라고 불렀어요. 아브라함의 기도는 그러므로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그를 통하여서 나타나게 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뭡니까? 아브라함을 처음 부를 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붙들게 하니까 아브라함이 이제 뭐예요? 기도해 주잖아요. 이 기도가 뭐냐? 이 기도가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그에게 내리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서 기, 기도하는 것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는 거예요.
우린 사실 기도하지 않는 순간에는 모든 순간에 다 아주 나쁜 생각, 나쁜 마음을 가져요. 기도해야 돼, 기도. 아주 그냥 하, 여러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기도해줘야 돼. 대화하려고 하지 마셔. 기도하셔, 기도. 하나님 축복해 주십시오. 왜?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축복이 우리에게도 임하고 우리에게서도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를 축복하는 자에게 우리가 축복이 흘러가게 하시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가 흘러가게 하셔요. 하나님이, 저는 우리 어머니가 계신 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완전하게 임하게 될 것을 나는 믿어요. 왜 그렇습니까? 어머니는 욕을 잘하는 여인이 아니라 기도를 잘하는 여인이야. 기도를 잘하는 여인이야. 그래서 그곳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목회자들이 가끔가다 여기 오신 목회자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내가 목사인데 내 아내가 사모인데 내 아내를 위해서 기도해도 이렇게 병이 안 나으니 내가 누굴 위해서 기도를 합니까? 내가 암에 걸렸는데 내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도 병이 안 낫는데 내가 누굴 위해서 기도하란 말입니까? 하, 잘못 얘기하시는 거예요. 기도의 능력이 나에게서 나가는 게 아니에요. 기도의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인함하여 내 입술을 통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내가 못 나, 내가 병이 안 나는데 누굴 위해서 기도하겠냐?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죽었어요? 아니죠. 지금 우리는 하나님이 연단하는 과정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과정인지 모르죠. 몰라요, 몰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금 뭐하고 계시는 과정이냐? 사실은 복 주시는 과정이에요. 그가 거할 곳도 허락하시고 돈도 챙겨주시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오히려 더 지켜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있다는 것만 붙들면 되는데 우리는 뭐 나도 병이 안 났는데 뭐 내 인생도 이렇게 괴로운데 그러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 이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아비멜렉의 사람들만 태의 문 열리는 게 아니에요. 이십일 장에 들어가니까 다음 이 시간에 나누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중보기도의 힘은 내 기도를 통하여 그 사람의 문제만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 축복이 또한 나에게도 임하게 하는 거예요. 축복을 흘려보내게 하시는 거예요. 계속 축복은 흘러가야 돼. 내 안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 계속 축복은 흘러가야 돼. 지난번에 누가 저기 우리 가래떡 사셨을 땐가 뭔가 했을 때 남집사님이 아주 멋있게 아 누가 flowing 했다고 그러시더라고. Flowing 했다고. 이거 되게 현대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좋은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이렇게 flowing이라는 말을 자주 써요. 은혜를 흘려보냈다는 얘기예요. 사실 그런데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쓰지는 않습니다만은 <laughs> 네, 우리가 그렇게 쓰죠. 아, 좋은 말이에요. Flowing, 뭐 흘려보냈다. 능력도 없고 부족한 사람이 뭘 흘려보냅니까? 천만에 주님 약속하셨잖아요. 너희는 왕 같은 족속이요, 택함받은 뭐예요? 백성이에요. 여러분 제사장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도 깨닫지 못하고 이렇게 그냥 내 자신은 그냥 뭐 형편없네, 내 자신은 뭐 아직도 병도 못 고쳤네, 그러고 있으면 안 되죠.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서 온 땅이 복을 받게 하시려고 하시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맨날 그냥 아이고 나는 뭐 기도하라니까 앉아있지 뭐 힘들어 죽겠네. 안 된단 말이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놀라우신 은혜를 주셨어요. 믿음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 믿음을 붙들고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가 되십시오. 할렐루야!